안녕하세요. 가류아트 김가률입니다. 오늘은 햄버거 세트를 그려볼 건데요. 그럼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햄버거에 빵을 그려주세요. 다음 르르르르르르 지렁이 딱 그려주시고 이렇게 지렁이를 지렁이 덮밥처럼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삼 치즈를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 하나 둘 토핑을 넣어주겠습니다. 하나 둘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어, 친구요. 이렇게 하면은 아 뭔가 좀 부족한데요. 그래서 토마토를 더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끝! 짜라라. 햄버거하고 두 번째 감자튀김 하겠습니다. 쭉 딱 해주고요. 옷이 소매 없는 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, 이게. 다음 하나, 둘 이렇게 막 해보겠습니다. 뭔가 기분이 좀 안 좋아요, 전. 이렇게 하고 하나, 둘, 둘, 셋, 스틱같이 막 그려줍니다. 뭔가 이거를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쓱, 쓱, 쓱 하고 마지 콜라도 딱 그려줄게요. 둘, 시원한 콜라가 생각나네요. 지름까지 표현해줬습니다. 오늘 색칠 안 해요. 에이, 오늘도 색칠 안 한다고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또 해, 하겠습니다. 코카를 콜라로 바뀌기, 바꾸기, 아, 코가라고 해야 하나. 콜라.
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쟁반에 아 치즈 스틱이 빠졌군요. 여기 한 개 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아! 누가 먹었군요. 이거를. 괜찮아요. 이렇게 완성 먹기 하고요. 드르르르르르르르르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기지기지 기지기 아 기지기지기지 기지기지지지지지 이렇게 해주고요. 딱딱딱딱 딱딱딱딱 하나 둘 셋 넷. 이제 쟁반을 그려주겠습니다. 쟁반이 너무 큰가요? 여기 뒤에 사람을 딱 그려주겠습니다. 가져가는 모습입니다. 어떠십니까?